자, 여기가 요걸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근데 여기서 AB 문자가 있는데 여기도 똑같은 게 있네. 그러니까 여기서 AB를 구해서, 그치? 여기서 AB를 구해서 요 밑에다 대입을 해주고 다시 나누세요. 이런 얘기야. 그러네. 그러면 우리 나누는 식이 2차 이상이면 검산식으로 일단 쓰세요. 이렇게 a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, 그리고 인수분해 시켜서 쓰세요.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1. 몫을 뭐 p라고 할까? Px라고 하자. 그러면 1을 대입하면 얼마냐? 1, a, 마이너스 1, b, 이런 a 플러스 b는 0이네. 이번엔 마이너스 2를 대입하자. 마이너스 8, 4a, 여기는 플러스 2 플러스 b. 그러면 4a 플러스 b는 역시 우변은 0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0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6에서 넘어가면 6. 그러면 빼면 뭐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. 그러니까 a는 2고 b는 마이너스 2네. 자, ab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넣으세요. X세제곱, 2x제곱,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역시 여기를 인수분해해서 쓰세요. 검산식을 쓸 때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뭐 몫을 qx라고 하자. 그리고 이걸 2차로 나누면 나머지 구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뭐 ab가 이미 나왔으니까 다른 걸로 가자. mx 플러스 n 이렇게 1차 이하까지 써야지. 그죠? 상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문자 m과 n을 쓴 거야. 그 다음에 이렇게 검산식을 세우고 나면 하는 일이 뭐야? 이 알지 못하는 qx를 날리기 위해서 이거 대입하는 거야. 1 대입하면 1, 2, 마이너스 2, 1. 아, 이거 2네. 그러면 1 대입하면 m 플러스 n은 2야, 2. 그 다음에 이제 2 대입하자. 8, 8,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, 1, 16, 17에서 4 빼면 13이야. 여기 2 대입했으니까 2m 플러스 n. 그럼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11, m은 11이야. 그러면 n은 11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9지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라고 써야 돼? 이게 나머지니까 11x 마이너스 9 이렇게 써야지. 그치?